공통영어 이 능률 오선영 이과의 본문 사 번 보자. The Cuberry A Green Technology Playground, 친환경 기술 놀이터. In the early twentieth century, 이십 세기 초에 there was 있었습니다. 있다 동사 나오고 an area가 주어고 주어 동사 도치되어 있는 거 확인해야지. 뒤에 단수 주어니까 동사도 항상 단수 동사. In the northern part of Amsterdam. 암스테르담의 북부에, 북부에 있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어떤 암, 지역이냐면 주격 관계대명사로 that was full of, be full of 무엇무엇으로 가득 찬 이란 표현이지. 비동사 나오고 형용사 보어 of <clears throat> shipyards and factories, 뭐로 가득 차 있는 곳이래? 조선소와 shipyards 하면 조선소야. 그 다음에 공장들로 가득 찬 암스테르담의 아이고 북부에 그런 지역이 있었습니다. that이 가리키고 있는 건 an area 되겠지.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e shipyards는 closed down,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the work, 그 일은 once done, 행해져 한때 행해져지던 일이지. 피피로 앞에 있는 work 꾸며주는 거고 at the factories, 공장에서 일해 행해지던 한때 행해지던 그 일은 was moved, 이동되어진 거야. 어디로? 해외로 옮겨졌습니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the area was left, 그 지역은 was left, 남겨졌습니다. Abandoned and polluted. 여기도 목적격 보어로 오형식 수동태 leave 남겨두다 오형식이 수동태로 바뀌다 보니까 목적격 보어가 뒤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남겨 뭐야 버려지고 오염되어진 채로 남겨졌습니다. For years, 수년 동안. Wanting to do something, 그지? 여기도 분사구문. 원했대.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행하는 것을. to 부정사고 to 부정사의 동사로 뒤에 something 목적 가지고 있는 거지. 그리고 요 something을 누가 to improve the area, 그 지역을 개선할 무언가. to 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그 지역을 개선할 무언가를 하는 것을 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도 원래 문장대로 쓰면 as as the city, 과거는 뭐야 시제는 wanted 되겠네. 뒤에가 과거 시제니까 wanted to do something 이렇게 되는 거고 당연히 접속사 지워지고 주어 동일하니까 주어 지워지고 그다음에 과거 시제니까 누구 동사 원형에 ing로 바꿔서 wanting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분사구문이고 분사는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얘의 목적어로 to부정사 있다는 소리야. 다시 돌아와서 개선되어질 무언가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 도시는 purchased 구매했습니다. An abandoned shipyard, 그 버려진 조선소를. 뭐라고 불려진 조선소야? The Quebel이라고 불려지는 그 버려진 조선소를 구입했습니다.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그러나 city officials, 도시 공무원들은 did not know, 알지 못했었습니다. What to do with it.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해석은 뭐뭐 해야 할지가 되지. 그 다음에 원래는 의문사 what, 아이고, 주어는 누구니? The city officials니까 they should do in 문장, do with it 이렇게 의문사 플러스 주어 should 동사 원형으로 바뀔 수 있는 거. What to do with it, 그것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할지, 뭐뭐 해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이 전체가 목적어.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turned 바꿨습니다. To the public, 그지? 누구에게? <clears throat> Turn to 의지하다, 바꾸다가 아니라 의지하다. 그 대중들에게 의지했습니다. 뭐를? For help 도움을 요청했다. 도움을 의지했다. By 뭐뭐 ing 요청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ask for 요청하다지, plans 계획을 요청함으로써. 요것도 목적어 누구? 요 ask for의 목적어란 소리야. 얘가 동사로서 기능하니까 목적 하나 데리고 있지. 동명사의 목적 plans. 그 계획을 요청함으로써 도움을 대해서 대중들에게 의지했습니다. 어떤 계획들이냐면 that 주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would achieve 성취하는, 달성하는 two primary goals 두 개의 주된 목표를 달성할 그런 계획을 요청함으로써 대중에게 의지하여 도움을 구했습니다. First 우선 첫째로 the plan 그 계획은 had to must의 과거지 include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A method 그런 방법을. 뭐 하는 방법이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으로 앞에 있는 method 꾸며주고 있지. Clean up 깨끗하게 한대, 정화한대. The land 정화하다 동사고 the land 목적어. 그 땅을 정화할 방법을 포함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turn it into A into B지. A를 B로 바꾸다. 그 다음에 바꿀 방법인 것이 얘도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의 이 번이지. 여기 일 번 형용사용법. 동사원형 똑같이 동사원형. To turn it into a sustainable development. 지속 가능한 개발지로 그것을, 그 조선소를 바꿀 그런 방법을 포함해야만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그것은 had to suggest, 제안해야만 했대. 방법을. 뭐 할 방법이냐면 to부정사의 또 형용사용법 앞에 있는 way 꾸며주지. Transform 바꾸는 거, 변형하는 거, 그 사이트를. 여기도 마찬가지로 A into B 되겠지. A를 B로 바꾸다. 아까는 뭐 나왔고 turn A into B 나왔고 transform A into B로 transform만 바꿔 쓴 거지. 그 지역을 뭐로 바꿔? Creative workspace. 창의적인 작업 공간으로, 업무 공간으로 바꾸는 방법을 제안해야 했습니다. 까지 사 번 마무리하고 오 번으로 가보자.